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AI가 씹어 먹고 있지.
정말 이제 AI 시대. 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AI가 씹어먹고 있지.
네, 안녕하세요. 이감입니다. 네, 영상 사진 쪽에서도 이 AI가 되게 이슈인데요. 그래서 저도 한동안 AI 프로그램을 그리고 사이트를 공부를 한 이, 삼 주 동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독 결제도 하고 했는데 벌써 구독 결제한 것만 이제 영상 그리고 오디오 관련돼 가지고 한 다섯 개 정도는 결제를 한 것 같아요. 근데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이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영상 만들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이 효과음하고 배경음악 이런 거 찾는 것들이 되게 일이잖아요. 그리고 또 내 목소리를 녹음해가지고 이제 성우로 영상에 쓰려고 하면은 사실 그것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효과음, 배경음악, 그리고 성우, TTS 관련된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일레븐렙스라는 효과음 생성과 목소리 음성 생성 AI인데요. 음향 효과 탭에 들어가면 이렇게 텍스트로 효과음을 생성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한국어보다도 영어가 더 분석을 잘해서 파파고라는 번역기를 통해서 영어로 번역하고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영어로 된 설명을 넣은 후에 생성 버튼을 누르면 총 네 개의 효과음이 생기는데요. 약간씩 다른 느낌으로 잘 생성이 되었죠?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일반 걷는 소리는 다른 데서도 찾을 수 있지만 이렇게 고인물 위를 걷는 소리 같은 것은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어떠신가요? 이제는 효과음 찾느라 이 사이트 저 사이트 찾아다닐 필요가 없겠죠? 탭을 보시면 음향 효과 말고도 연설 탭에서는 AI 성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써주시고요. 지금은 아래 보면 사라라는 AI 여자 성우를 선택해 놓고 생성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감입니다.
이렇게 다른 AI 성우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감입니다.
그리고 목소리 탭을 가면 가장 놀라운 기능 중 하나인 내 목소리를 아까 그 AI 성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녹음을 삼십 초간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이감입니다. 제 목소리를 녹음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이름을 써준 후에 음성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시 연설 탭에서 텍스트를 써주시고요. 아까 생성한 제 목소리를 선택해 주시고 생성하면
안녕하세요, 이감입니다. 제 목소리랑 조금 비슷한가요?
약간 느끼하긴 한데 비슷하기는 하죠. 나중에 더 업데이트가 되어서 거의 똑같아지면 직접 녹음할 필요도 없어지는 겁니다. 저는 크리에이터를 구독하고 있는데요. 상업적 사용은 스타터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영상 정보란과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무료로 한번 써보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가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노라는 음악 생성 에이아이인데요. 단순히 배경음악뿐만 아니라 가사까지도 생성해주고 보컬까지 넣어줍니다. 이렇게 노래 설명칸에다가 원하는 노래를 설명해서 만들기를 누르면 한 번에 두 개의 곡을 생성해 주는데요. 한 이십 초 정도 기다리면 생성이 됩니다. 빛나는 감독님이라고 제목과 앨범 자켓까지 알아서 넣어줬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사까지도 알아서 생성을 해 주었는데요.
힘내요 감독님, 빛나는 순간을 위해 꿈을 찾아 걸어요. 희망을 넘치게.
퀄리티가 괜찮죠? 여기 관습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제가 직접 커스텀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사를 직접 써보겠습니다. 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에이아이가 씹어 먹고 있지. 음악 스타일은 여러 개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힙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수도 여성 가수, 남성 가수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제목도 써주시고요. 안 써주시면은 알아서 제목도 생성해 줍니다. 생성이 되었는데요.
정말 이제 AI 시대야. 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에이아이가 씹어먹고 있지.
아, 이거는 어, 처음부터 배경음악이 들어가지 않았네요.
새로운 상상의 세계로 나는 뛰어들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있어.
이런 부분까지는 제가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볼게요.
정말 이제 AI 시대야. 영상 제작, 사진 보정 모두 에이아이가 씹어먹고 있지.
아, 네, 이게 바로 제가 찾던 느낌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생성을 하시면 되시고, 그럼 보컬 없는 배경음악도 어떻게 생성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간습을 끄시고, 그럼 다시 노래 설명 칸이 나오는데 그 밑에 수단이 되는을 켜주세요. 영어로는 instrumental이라고 나오는데 악기에 의한 이런 뜻이거든요. 가사 없이 악기만으로 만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하는 노래의 설명을 써주시고요. 자세할수록 좋은 것 같더라고요. 생성되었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잔잔한 느낌을 원했는데 그게 생성이 잘 안 된 것 같아요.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아닌 것 같습니다. 노래 설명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몇 번의 시행착오 끝에 느린으로 바꾸고 피아노만 나오는 이렇게 바꾸고요. 조용한으로 또 바꿔보았습니다. 재즈도 지우고요. 이번엔 제가 좀 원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아, 제가 딱 원했던 느낌인데요. 제품 홍보 영상에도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다운로드는 엠피쓰리 웨이브 파일로 할 수 있고 동영상으로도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가사까지 포함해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주는데요. 제가 최근 애견 카페 홍보 영상 미팅을 다녀왔는데 로고송 만들어서 보여드리니까 클라이언트 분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사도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하루 종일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곳.
상업 영상 만드신 분들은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무기가 되는 거잖아요. 수노는 크레딧 차감 방식이고요. 프로 플랜부터 모두 상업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약 한 달에 오백 곡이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프로 플랜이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그 영상 AI 관련돼 가지고 이미지를 영상화시키는, 어, 움직이게 하는 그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